안녕하세요. 천부신당 구슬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눌삼재를 맞이한 토끼띠 분들의 2026년도 신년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까 하는데, 이 토끼띠 분들이 2026년도 운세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시죠?
네. 네. 토끼띠 분들 중에는 좀 성격도 온화하시고 부드럽고 지적이고 또 신중하시고 감성적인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성격 자체가 좀 그러세요.
네.
그래서 좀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준다던가 아니면 모임에서도 좀 중심이 아닌 중심이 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약간 분위기 메이커?
네. 그런 분들이 많으시고 또 친절하세요, 이분들이.
오, 근데 또 너무 친절하면은 약간 또 사짜기질 있다 하잖아요.
좀, 예, 사기꾼으로 보이실 수 있는데 너무 친절하게 다가오니까 사기꾼 아니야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토끼띠 분들 성향이 원래 보여주는 걸 좋아하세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뭐 토끼띠, 그러니까 물어보시기는 좀 그렇겠지만 좀 친절하시다 그러면 아, 토끼띠인가 이렇게 한번 좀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네. 툭 던져봐라.
예, 예, 그렇죠.
혹시 토끼띠에 약간 이렇게.
그리고 이분들이 이제 2025년에는 들삼재였어요. 근데 들삼재였는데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25년도 토끼띠가 삼재라고 해서 나쁘진 않으셨어요. 나쁘지 않으셨고, 근데 다만 건강 쪽으로 조금 치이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건강 쪽으로 조금 눌리고 내 컨디션이 내 컨디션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그래도 금전적으로도 좀 삼재인데 나 괜찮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저희 손님들 중에도 토끼띠인데 금전은 저 삼재인데도 괜찮은데요 이러신 분들 계세요.
삼재인지 몰랐다.
네, 삼재인 줄 몰랐다. 근데 삼재세요? 이러면 아, 삼재예요?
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러신 분들이 많으시고 또 금전 회전도 괜찮으셨고 또 문서도 잡으신 분들도 있으셨고, 제가 전에 영상 제 거 보시면은 문서 잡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네, 네. 네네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문서 잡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2026년도를 토끼띠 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비록 삼재, 눌삼재지만 토끼띠 분들 아주 좋습니다.
오, 네네네.
변화 이동, 그리고 이런 변화 이동, 문서운, 그리고 금전운 모두 좋기 때문에 변화 이동 주셔도 되고, 꼭 삼재라고 해서 내가 눌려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아, 나 삼재야. 계속 그거를 강박관념으로 갖고 계시면 활동을 하지 못하세요.
네.
그러니까는 그냥 삼재는 삼재대로 내비두고 그래도 내 기운을 따라서, 또 직감도 좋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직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다 하시는 거는 이동하시고 과감하게 문서운도 잡으시고, 그렇게 되면 금전운도 회전이 빠르게 되세요.
다만 지금 하반기에는 조금 눌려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2025년도 을사년 하반기에.
네, 하반기에는 조금은 이제 주식도 좀 내려가시는 분들도 있고 회사에서 조금 어지러운 그런 형국들이 보이시는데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근데 다 정리가 되세요.
네. 오.
정리가 되시고 또 이분들이 조상덕을 많이 보신다고 지금 할머니께서 말씀을 하시네요.
네. 토끼띠 분들이?
네, 그래서 조상덕도 많이 보시기 때문에 조상을 좀 많이 비시는 분들이 많으시대요.
네.
그래서 조상덕도 보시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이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그러면 2026년도 운세가 좀 어떻게 펼쳐져요?
내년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계약이나 뭐 내가 사람 만나는 이런 게 잘 많으시잖아요. 사업하시는 비즈니스로 만나던가 뭐 어쨌든 사적으로도 그렇고 참석하셔도 되지만 조금은 말수는 줄여라. 요분들도 말수 때문에 조금 치이시는 형국이 보이시기 때문에 말을 아끼고 내가 운기가 올라왔기 때문에 좀 거들먹거린다고 사람들이 보이실 수가 있어요.
사람들 모인 자리에서는 조금 말을 아껴라.
그러니까는 그런 행동들은 조금 자제하시면서 내 운기만 좀 이렇게 다지는 좀 갖고 오자. 내 운기 지금 좋으니까는 올라갈 수 있는 운기로 좀 그런 형국을 보여주시는 걸로 보이시거든요. 지금 그렇게 앞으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이 토끼띠 분들이 그래도 이제 눌삼재라는 게 삼재라는 단어 자체를 무시를 못 하잖아요. 이 전체적으로 토끼띠 분들을 선생님 지금 이 자리에서 느끼셨을 때 요거는 다 같이 좀 조심을 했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지금 토끼띠 분들 몸수로 자꾸 치시는 게 보이세요. 그러니까는 컨디션 저하, 그리고 조금만 하면은 과로, 피로. 내가 이 정도 했는데 예전에는 내 몸이 이 정도로 이 스케줄에 이 정도의 몸이 아니었었는데 이렇게 보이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컨디션 조절을 좀 하시면서 쉬실 때는 과감히 쉬실 수 있는 그런 휴식기도 가지시고 또 피로도 푸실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하시면 금전도 따라오시고 운서도 좋으시고 변화 이동도 너무 좋으시니까는 내 컨디션 조절 그리고 사람 옆에 사람들을 좀 지키셔야 돼요. 내년에는 지키는 형국으로 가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토끼띠 분들 2026년도 이제 선생님 말씀대로 눌삼재 어떻게 보면 잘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시청하신 토끼띠 분들에게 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끼띠 분들 중에는 부드럽고 온화하고 친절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이런 성격을 지키면서 또 운까지 삼재지만 너무 좋은 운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운 잡아가시면서 토끼처럼 깡총 깡총 뛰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천무신당 구슬이었습니다.